아동학대는 피해 아동에게 평생 씻을 수 없는 마음의 상처를 입히는데요. 특히 육 세 미만의 영유아의 경우 그 정도가 더욱 심각합니다. 하지만 이들을 보호하고 치료할 쉼터는 턱없이 부족한 상태인데요. 상황이 이렇자 노원구에선 학대 피해 영유아만을 전용으로 하는 쉼터를 계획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이승준 기자입니다.
이천십팔 년부터 노원구에 접수된 아동학대 신고 건수는 구백사십팔 건, 이 중 영유아 신고 건수는 백십팔 건에 달합니다. 영유아의 경우 의사표현 능력이 부족해 학대자와 지속적인 접촉이 이어질 경우 심각한 상황을 초래할 수 있다고 전문가들은 입을 모읍니다. 하지만 전국 학대 피해 아동 쉼터 칠십육 곳 중 육 세 미만 영유아를 위한 전용 쉼터는 단 한 곳도 없습니다. 돌봄 공백의 우려가 커지자 노원구에선 만 영 세부터 육 세까지 학대 피해 아동이 머물 수 있는 영유아 전용 학대 피해 아동 쉼터를 조성할 계획입니다. 숙식을 제공하고 최대 일곱 명까지 수용할 예정. 보육사 네 명과 심리치료사 한 명이 상주하며 학대 피해 아동을 돌본다는 구상입니다.
영유아들을 거기서 돌보기에는 상당히 좀 무리가 따릅니다. 왜냐하면 영유아들은 굉장히 손길이 많이 가고 특히 돌봄이 많이 이제 이루어져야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일반 아동들한테 좀 피해가 가게 되고요. 그러다 보니까 서로 간에 일반 아동은 아동대로, 영유아는 영유아대로 좀 소홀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소홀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또한 현재 서울시가 운영 중인 학대 피해 아동 쉼터의 경우 성비가 불균형한 상태, 이를 보완하기 위해 남녀 구분 없이 수용할 계획입니다.
성비를 굳이 따질 필요가 없는 거고요. 영유아 학대 아동이 발생하는 즉시 성비에 관계없이 저희가 다 그렇게 받아들일 거고요.
새롭게 지어질 전용 쉼터는 폐원한 어린이집을 활용할 예정입니다. 최근 예비비 승인까지 마무리돼 사업의 속도가 붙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이승준입니다.